어? 아, 뭐야? 어, 멧돼지 때문에 내 농작물 다 죽었네. <laughs>
이런 분들을 위한 용인시 야생동물에 의한 피해 보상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통과됐습니다. 용인시에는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줄이기 위해 유해 야생동물 피해 방지단이 구성돼 있는데요. 이에 관련된 사항과 운영 규정을 정비한 겁니다. 첫째로 피해방지단의 업무를 유해 야생동물로 인한 가축 전염병으로까지 확대하고 대신에 인원 보강과 비영리 단체 위탁을 가능하게 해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더불어 부정경비 수급이 적발됐을 시에는 지급된 경비를 환수하고 향후 오 년간 모집에서 제외하는 등의 강력한 제재도 명시했는데요. 최근 야생동물로 인해 농작물 및 가축의 피해 사례가 증가하고 있는 만큼 조례의 개정을 통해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